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는 원래 외국인들이 이 주가를 끌어올린 주포들이었어요. 한창 올릴 때 외국인들이 올렸다가 최근에 조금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고 오늘 또 외국인들이 거의 9만 주 가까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들어올릴 기회를 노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 한올바이오파마는 또 국민연금이 엄청나게 많이 갖고 있어요. 국민연금이 지분 10%를 보유하고 있다는 이 신규 보고 의무까지 발생했을 정도로 이게 3일 전에 나온 건데, 국민연금이란 건 뭐예요? 얘네들은 자, 우리 진도진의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이 주식 4번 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자, 11월 18일 월요일 방송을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 오늘 이 시장 자체가 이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서 오늘도 좀 상승세를 이어갔죠. 근데 이 바이오 쪽 기술 수출 관련주들, 그동안 시장이 안 좋을 때 시장 대비해서 좀 강세를 보였던 뭐 알테오젠이라든지 리가켐바이오라든지 한올바이오파마라든지 조금 뭐 조정을 받으니까 바이오 이제 끝났네, 뭐 앞으로 더 폭락할 거다, 바이오의 시대는 끝났다라고 하면서 좀 말도 안 되는 소리 해야 되는 사람들이 많아요. 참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하루하루 이거 오르면 뭐 이거 폭등한다고 절로 가고, 이거 떨어지면 앞으로 이거 폭락할 거라고 참 줏대 없이 움직여요. 그래서 주식 투자로 돈을 못 버는 거죠. 자, 적어도 진짜 이 주식을 투기처럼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주식 투자를 하는 우리 진도진의 구독자분들이라면 이런 거에 여러분들이 풍문에 절대 휘둘리지 말고 이럴 때 조정받을 때 여러분들이 매수 기회로 삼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얼마 전에 이 알테오젠이 기술 수출 관련해서 공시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9일 전에 영상으로도 찍어서 올려드렸는데 이 전 세계 최초로 ADC 기술 수출 계약 공시가 나왔었죠. 알테오젠에. 그래서 뭐 알테오젠 이 시가총액 1등인 21조짜리 종목이 막 16%가 급등하고 대폭등이 나오고 그랬잖아요. 이나마 리가켐바이오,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섹터로서 움직이는 거 여러분들이 다 확인을 하셨습니다. 물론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오늘은 좀 바이오가 조정이 나왔지만 여기서 절대 끝날 종목이 아니라는 거죠. 리가켐바이오도 마찬가지로 오늘 좀 조정을 주다가 이 기술 수출 관련해서 오늘은 또 리가켐바이오의 마일스톤 수령 공시가 나와갖고 밑꼬리를 달면서 조금 끌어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바이오는 절대 끝이 아니라 아직 이 바이오 시대 오지도 않았어요. 물론 뭐 알테오젠 같이 많이 오른 것들은 조금 상승폭이 더딜 수 있겠지만 이제 시작하는 종목들은 앞으로 바이오 섹터가 주도 섹터를 잡으면 더 크게 폭등할 만한 종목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오늘 리가켐바이오 이 마일스톤 수령 공시를 잠깐만 좀 같이 살펴보면은, 자, 오늘 이 리가켐바이오 11월 18일 장중에 ACB97 관련해서 마일스톤 기술료를 수령했다. 오노약품공업에 이제 기술 수출을 한 거를 단계적 기술료라고 해서 요 milestone을 수령을 했는데 수령 금액은 비공개입니다. 다만 이 전년도 매출액이 한 340억 정도 되는데 여기에 한 100분의 10, 10분의 1 정도니까 34억 이상에 해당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의무 공시로 냈다는 거죠. 그래서 34억 이상이라는 건데 물론 이 단계적 기술료 milestone은 뭐 1차, 2차, 3차, 4차 단계적으로 계속 나오기 때문에 한 번씩 받는 이 milestone을 적을 수밖에 없어요. 자, 중요한 건 뭐냐? 이런 분위기들이 이제는 이 바이오 기업들이 예전처럼 막 기대감만으로는 가는 주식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는 이 잘 가는 바이오 기업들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살펴보면은 실질적으로 기술 수출을 하고 milestone을 받고 로열티를 받고 실제로 돈을 버는 그런 회사들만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플러스 상승 모멘텀까지 남아있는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앞으로 이 한올바이오파마도 이번 연도, 당장 이번 연도 여러분들 두 달도 안 남았습니다. 이 milestone 받을 거 또 하나 있거든요. 왜냐하면 연말까지 3상 이뮤노반트 1402에 대해서 임상 개시 발표가 있을 것입니다. 이거 시작되면 바로 milestone 수령 공시가 나올 거고요. 그리고 또 오늘 나온 기사인데 파킨슨병 치료제 1상 결과가 이 topline이 또 이번 달 안에, 이거는 11월 달 안에 발표될 전망이고요. 거기다가 지금 또 이 한올바이오파마 관련해서 요거는 제가 유튜브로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 뉴스로 나오기 시작한 게 얼마 되지 않았어요. 이 트럼프 같지만 미국 로이반트 창업자 한올바이오파마와의 관계라고 하면서 여러분들이 한올바이오파마라고 인터넷에 치기만 해도 이런 식으로 바로 최상단에 6시간 전에 막 이런 식으로 호재될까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했고, 파킨슨병 치료제 1상 결과가 이번 달, 이달 중에 공개될 전망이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다는 건 무슨 의미냐? 매집이 끝났다는 거죠. 이제 외국인들도 이 한올바이오파마 조정을 받을 만큼 받았기 때문에 조정을 어느 정도 끝내고 이제 뉴스들을 내보내기 시작하면서 이제 주가를 올릴 준비를 마친 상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랑 같이 다시 한번 이 한올바이오파마가 어떤 재료를 가졌고 앞으로의 주가 전망이 어떻게 될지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해 보는 시간을 좀 가져볼 거니까 오늘 영상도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 전에 제가 그동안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지금 바로 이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이자 또 절호의 찬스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모든 사람들이 저점이 어딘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바닥을 짚어주고 turnaround 하는지, 즉 추세를 전환하는지는 예측이 가능하다 말씀드렸는데 바로 지금이 그 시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적어도 최소 요 부분까지만 올라오더라도 1주에서 2주 정도는 시장 자체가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올 겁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뚫으려면 분위기가 중요하겠지만 조정을 받을 만큼 받았고 시장이 폭락장으로 그동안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반등이 여기까지는 나와줄 것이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이러한 기회에서 들어가시는 분들에게는 어마무시한 기회가 될 거고 이럴 때 수익을 극대화해야 되고 그동안 손실 본 것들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죠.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진도진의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계좌 복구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승부방, 제가 지금 이 승부 봐야 되는 시기라고 말씀드렸죠. 이 승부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매일 아침마다 그동안 나갔던 추천주들, 이 승부방 메인 전략주들을 이런 식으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께 35,000원대부터 추천을 드려가지고 지금까지 계속해서 끌고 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종목은 여러분들 여기서 팔 종목이 아니라 그랬죠. 앞으로 가져가면 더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 9월 5일부터 날짜 보이시죠? 이때부터 한올바이오파마를 중장기 종목으로 35,000원 부근부터 추천을 드렸다고요. 그러면서 지금 계속 끌고 가고 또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 2차 매수도 가능하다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이때 우리 막 40%까지 수익이 났지만 안 팔았어요. 조정을 받았다고 해도 지금도 한 20% 정도 수익 중이지만 더 크게 상승할 거기 때문에 요 전고점 충분히 뚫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목표가를 제시 안 해드렸다고요. 왜? 앞으로 나올 상승 모멘텀들이 너무 많으니까. 요것뿐만 아니라 제가 이 메인 전략주 또 하나 요 기술 수출 관련주 말씀드리고 트럼프 또 원전 관련주도 하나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제가 오늘 또 여러분들께 자, 내일 오전 7시에 미국에서 스페이스 X 관련해서 발사가 있기 때문에 이번 주 내로 보는 걸로 하고 오늘 또 종가 매매 한 종목도 요거는 또 단기로 진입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중장기 스윙부터 또 단기 매매까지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있는 이 진도진의 승부방이 있는데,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그동안 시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자, 시장이 조정을 받았다가 올라올 때 있죠. 올라올 때 여러분들께 실제로 제가 종목 추천 드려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D&D 파마텍 20%, 그 다음에 뭐 ABL 바이오 28% 거의 30% 수익 드리고, 뭐 대봉 LS 10% 이거는 총 두 번 매매해서 두 번 모두 수익 났고, 뭐 대원제약 10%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믿고 기다려주시면 제가 이렇게 항상 수익을 내드렸는데, 자, 실제로 우리 승부방에서 수익 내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런 식으로만 인증샷까지 전부 다 남겨주고 계십니다. 뭐 ABL 바이오 뭐 이렇게 80만원, 50만원, 진도진 대표님 감사합니다. 32% 수익입니다. ABL 27만원, 192만원 익절 함께한 보람이 나타나네요. 믿고 기다리니까 꿀 수익을 맛보네요. 덕분에 이런 31%라는 수익을 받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우리 승부방에 계신 멤버십 회원님들이 수익 났다라고 인증샷도 보내주고 계신데, 여러분들 이제 또 한 번의 이 시장 반등의 기회가 온 거잖아요. 그리고 저는 이번에 상승할 때 요 저항선까지 뚫어내고 요 구간도 뚫어내고 요런 상승장이 나올 거라고 좀 높은 확률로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완전 바닥에서 진입하는 것은 얼마나 얼마나 행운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가 지금이 가장 중요한 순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이 시간에, 이 기간에 여러분들이 그동안 손실 보고 힘들었던 거, 우리 코스닥 차트를 보세요. 여러분들 코스닥 차트를 보시면 우리 코스닥 차트를 보세요. 4월 달부터 쉬지 않고 빠졌습니다. 뭐 상승한 게 없고 이렇게나 빠졌던 적이 없거든요. 아무리 많이 빠져도 다시 올라오기 마련인데 계속 빠졌잖아요. 그러면 이제 빨간 양봉을 만들어 갈 텐데, 이 시간에, 이 시기에 여러분들이 그동안 놓쳤던 거, 그동안 손실봤던 거 다 복구하면서 수익을 극대화되는 시기고, 그 시작의 첫 걸음에 있는 시기가 바로 지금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중에 실시간으로 저한테 종목 추천받으면서 같이 수익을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진도진의 승부방에 여러분들이 들어와 주시면 되시고, 이 들어오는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요, 제 개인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5793-5770번으로요. 여러분들은 딱 승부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주시게 되면 제가 답장으로 이 승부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과 그리고 링크를 제가 전달을 드릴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승부방을요, 단 한 달에 10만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3개월, 맥시멈 3개월까지만 받는데 3개월 신청하실 경우 원래 30만 원인데 5만 원 할인해서 25만 원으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막 저렴한 금액으로 유인했다가 막 들어오면 갑자기 몇백만 원 내라 이렇게 유인하는 정말 쓰레기 같은 짓 저는 절대 안 하고요. 추가 요금 전혀 없습니다. 딱 요 가격만으로 평생토록 운용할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 하락장에 들어와 계시고 또 하락장 이벤트로 11월 말까지 여러분들이 3개월 신청을 주시게 되면은 2주에 또 서비스 기간 제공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이 상승장이 오면 이런 이벤트도 제가 안 할 거예요. 이벤트 없어도 들어오겠다는 사람 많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인 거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항상 늦어요. 지금이 바로 투자하기에 절호의 기회고, 제가 한올바이오파마도 여러분들께 9월 5일부터 말씀드렸죠. 요때부터 사가지고 막 요렇게 올랐을 때 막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요? 못 사요, 여러분들. 이때 제가 여기서 추천드렸는데 여기서 어떻게 사라고 하나요? 대신 조정 받았을 때 이럴 때 사도 된다고요. 이런 식으로 이 한올바이오파마뿐만 아니라 지금 거의 모든 종목들이 그 중에서도 주도 섹터로서 더 크게 올라갈 종목들만 선별해 갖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테니까 같이 계좌 복구하면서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도움이 좀 절실하게 필요하다, 이 힘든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동반자가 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010-5793-5770번으로 승부라고 두 글자만 적어주시면 되고, 한두 종목만 잘 잡아도 여러분들 뭐 이분은 비중이 커서 그랬겠지만 250만 원밖에 안 투자한 사람이에요. 250만 원만 매수해도 이렇게 한 종목만 잘 잡아도 거의 6개월치, 거의 1년치 회비를 여러분들이 뽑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비 같은 경우는 정말 사실 회비라고 말하기도 뭐하고 그냥 정보료라, 수신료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 저와 함께하면 앞으로 저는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할 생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도 계속 찍어 올려드리고 또 멤버십 전용 영상도 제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 장중에 실시간으로 저와 소통하면서 장중 브리핑, 뉴스, 기사 함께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010-5793-5770번으로 승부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한올바이오파마에 대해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 제가 이 한올바이오파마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자, 올해 11월 달과 12월 그리고 내년 3월 그리고 내년 6월까지 계속해서 상승 모멘텀들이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이 상승하기 위해서는 명분이 필요한데, 이 명분이 뭐라 그랬어요? 제가 재료라 그랬고, 결국엔 이 재료가 모멘텀, 상승 모멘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상승 모멘텀이 있어야 기대감을 가지고 주가는 올라가는 겁니다. 이 주가는 기대감으로 가는 거다, 뭐 이런 말씀 아마 여러 번 들어보셨을 텐데, 자, 일단은 한올바이오파마는 기술 수출 관련주 중에 바로 이 ADC도 함께 엮여 있습니다. ADC라고 하는 거는 항체와 항암제를 결합한 신약으로서요, 이 종양세포만을 표적하여 공격함으로 기존에 있던 항암제보다 부작용이 적고 효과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한올바이오파마는 지난 6월 달에 미국의 크리스탈 바이오사이언스와 항체 디스커버리 플랫폼 기술 도입 및 서비스 계약을 체결해서 뭐 계약금도 받고 milestone도 받고, 자, 요런 식으로 계약금도 받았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거, 이런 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한올바이오파마가 올해 가을, 근데 이제 가을이 벌써 지났고요. 겨울을 앞두고 있습니다. 뭐 아직 가을이 끝나진 않았지만 자, 요 시기에 이뮤노반트 1402 임상 3상 계획 발표가 주목된다. 요거 발표하면 일단 발표하는 순간에 여러분들 milestone 들어옵니다. 자, 얘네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이뮤노반트 1402가 이 경쟁사인 아제넥스라고 있는데, 아제넥스는 유효성 부족으로 타깃하지 못하는 적응증이기도 해서 요것만 지금 성공을 한다면 전 세계에서 유일 치료제 시장의 독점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래서 이 GD, 그레이브스병이라고 하는데 임상 계획 공개를 앞두고 주가가 다시 상승할 수 있는 반등의 기회로 판단한다라고 지금 나와 있잖아요. 자, 한올바이오파마는요, 여러분들 이뮤노반트 1402가 연말에 임상 3상 진입이 관측된다라는 게 자, 10월 말부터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원래 얘네가 이뮤노반트 1401을 하고 있다가 임상 지연으로 주가가 조정을 받을 만큼 받았고 1401보다 1402가 훨씬 뛰어난 효능을 보여서 교체를 했기 때문에 이미 1401로 많은 진행을 해왔기 때문에 이상을 생략하고 여기 나와 있죠. 이상 없이 바로 3상 진입과 승인이 가능해져서 주가 상승이 기대된다. 그래서 이상을 생략하고 바로 3상으로 진입을 하는데 그 3상 진입을 발표하는 게 이번 연말에 발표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도 나와 있죠. 이뮤노반트가 이뮤노반트 1402에 대해 이상 없이 3상으로 바로 진입할 수 있음을 FDA로부터 확인을 받아서 연말에 진입한다. 그러면 이게 곧 나온다는 소리예요. 그러면서 상업화가 지연될 거를 걱정을 해소를 했다라고 나와 있죠. 자, 그러면서 지금 뭐 한올바이오파마의 목표 주가를 62,000원, 뭐 65,000원, 지금부터 지금 아직 4만 원도 안 할 때 여러분들 이런 가격에 사도요 두 배 더블은 먹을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요. 물론 뭐 증권사들의 목표가를 믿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참고는 할 수 있겠죠. 근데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도 그 이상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조정받을 때가 절호의 기회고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쭉 들고 가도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는 원래 외국인들이 이 주가를 끌어올린 주포들이었어요. 한창 올릴 때 외국인들이 올렸다가 최근에 조금 차익실현 매물이 나왔고 오늘 또 외국인들이 거의 9만 주 가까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들어올릴 기회를 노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 한올바이오파마는 또 국민연금이 엄청나게 많이 갖고 있어요. 국민연금이 지분 10%를 보유하고 있다는 이 신규 보고 의무까지 발생했을 정도로 이게 3일 전에 나온 건데, 국민연금이란 건 뭐예요? 얘네들은 안정된 회사에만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전망이 밝은 그런 기업에만 투자하잖아요. 한올바이오파마가 여기서 그냥 이대로 끝날 거였으면 뭐할로 국민연금이 10%나 갖고 있고 뭐할로 외국인들이 여기서 계속해서 사겠냐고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할 때 여러분들 생각대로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생각해서 뭐 맞춘 경우보다 틀린 경우가 더 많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인들, 국민연금 이런 애들의 수급을 보고 또 앞으로 이런 회사에 재료가 뭐가 남았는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번 연도도 남았고 25년으로 가더라도 1월달, 2월달, 3월달 1분기 그리고 2분기까지 앞으로 계속 남아있어요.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한올바이오파마 영상을 찍으면서 계속 말씀드렸죠. 25년 내년 상반기에도 이뮤노반트 1401에 대해서 지금 MG34, CIDP 2상, 그 다음에 25년에 HBN 9161 MG에 대한 상업화, 또 이거 시작되면은 요거 상업화 시작되면 로열티 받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뮤노반트 1402에 대한 RA 이상도 시작하고 MG 중증 근무력증, CIDP 다발성 신경병증, 거기다가 이 GD라고 하는 게 그레이브스병이라고 하는데 요게 지금 요게 상업화만 된다면 세계 최초이자 세계 최고의 best in class이자 first in class의 약물이 되는 게 바로 한올바이오파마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반기 승부주로 잡고 연말 내년 초까지 상승 모멘텀에 우리가 집중하면 흔들릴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올바이오파마 자 1차 매수가는 35,000원이라고 했는데 2차 매수가 이때 못 사신 분들은 또 이렇게 조정받을 때 얼마에 사라라고 제가 승부방을 통해서 이미 알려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승부방에 들어오시면 그 내용 금액도 확인 가능하고 목표가 같은 것도 제가 여러분들께 끌고 가는 과정에서 어느 저항대를 또 뚫어주고 급등이 나온다면 한 50%만 팔자 뭐 이런 것도 제가 전략 같은 거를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기 멤버십 전용 승부방에서 알려드릴 겁니다. 한올바이오파마 끝까지 저와 쭉 들고 가서 정말 수익 극대화하고 계좌 복구 요걸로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멤버십 전용 승부방에 들어와 주셔도 되고요. 요것뿐만 아니라 단기 매매라든지 중장기 스윙이라든지 같이 함께 종목 추천받아서 좀 계좌를 좀 불리고 싶다. 꼬인 계좌를 풀고 올바른 주식 투자 습관으로 나도 좀 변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승부방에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입장하는 방법 010-5793-5770. 자, 영상 하단에도 나와 있습니다. 010-5793-5770번으로 자, 승부를 봐야 된다 그랬죠. 승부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답장으로 입장 방법 안내 드릴 거고요. 자, 여기 들어오시면 내일 오전에 여러분들 9시에 딱 시작하잖아요. 그 전에 제가 다 입장 가능하게끔 도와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메인 전략주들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자, 수익 중인 종목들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지금 매수가 알려드린 거 부근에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매수해 놓으시면은 여러분들 제 리딩을 잘 따라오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우리 진도진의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내일 이 승부방을 통해서 9시 전에 8시 반 정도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